자, 실 끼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여기 뒤에 있는 레바를 누르고 노루발을 왼쪽으로 빼서 껴져 있는 실을 전부 빼야 돼요. 바늘실 먼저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실이 삼 번 누퍼 실이에요. 제가 이거를 처음부터 껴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. 여기까지는 이렇게 끼고 내려오면 되고, 잘 보이는 색깔 빨간 실로 연결을 해서 낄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조시탱크 안에 넣고, 다음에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끼신 다음에 여기 은색 실걸이 여기 반드시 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여기로 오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와요. 여기 걸고, 그 다음은 다시 밑에 여기 반드시 걸으셔야 돼요. 자, 여기를 끼신 다음에 요 아랫부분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. 요 바로 여기에요. 여기로 넣고 실이 이렇게 나오죠. 이걸 잡고 이렇게 뺀 다음에 루퍼를 최대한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. 여기가 실이 들어가는 구멍입니다. 앞에서 뒤로. 이렇게 하면 삼 번 루퍼 실 끼는 거 끝난 겁니다. 좀 더 편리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침판을 뺄 거예요. 사 번 루퍼 실 끼는 거는 침판이 껴 있을 때와 빠져 있을 때 차이가 나거든요. 실 끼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볼트 두 개 여는 게 훨씬 쉬우니까 번거로우시더라도 풀어서 침판을 뺀 다음에 할 겁니다. 여기부터 끼는 겁니다. 이렇게 말아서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야 돼요. 그런 다음 여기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 구멍 있죠? 여기 앞에서 뒤로. 그런 다음은 핀셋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고 이 바퀴를 돌려서 대루퍼를 왼쪽으로 보낸 다음에 뒤로 나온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빼주시고, 여기 구멍이 있죠 또? 자, 보세요. 이렇게 우측으로 옮겨가서 끼는 게 훨씬 편해요. 얘를 이렇게 당겨 와요. 앞에서 뒤로.
이렇게 끼시면은 실 끼는 방법 끝났습니다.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침판 끼고 앞침판을 낀 다음에 바늘에 실을 끼고, 바늘실은 맨 나중에 끼는 겁니다. 바늘실 먼저 끼면은 안 돼요. 그러면 밑에서 실이 엉켜가지고 안 박혀요. 맨 나중에 끼는 겁니다. 바늘실 낄 때 안쪽 바늘 먼저 끼세요. 이렇게 이제 끝났어요. 그러면 밟아주시면 잘 박힙니다. 꼭 두 손으로 닫으시고요. 왼쪽도 잘 닫으시고요. 노루발도 바늘 위로 간 상태에서 누르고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잘 박힙니다. 아주 잘 박혀요. 잘 됐죠? 이대로 하세요.